캠핑 가서 음식 상한 적 한 번쯤은 겪어보셨죠? 냉장고가 없는 캠핑장에서 가장 신경 쓰이는 건 음식 보관이죠. 오늘은 공간 절약은 물론 보냉력까지 탄탄한 캠핑 소프트쿨러 삼 종을 소개해드릴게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왜 이 제품들이 여름 캠핑 필수템인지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캠핑 갈 때 음식이 눌리거나 상한 적 있으신가요? 이 이십 리터 대용량 보냉백은 충격 완충 설계로 음식 보온은 물론 측면 포켓, MOLLE 스트랩으로 수납까지 체계적입니다. 지퍼형 메쉬 공간 덕분에 간단한 분리수납도 가능하죠. 실제 캠퍼들 사이에선 트렁크가 정돈됐다는 리뷰가 많은 제품입니다. 지금 특가 진행 중이라 캠핑 전에 준비하시면 딱입니다. 지금 사두면 여름 내내 든든할 거예요. 두 번째 아이템은 사십이 리터 초대용량의 절연 기능까지 갖춘 접이식 캠핑 가방입니다. MOLLE 스트랩과 다중고리로 랜턴, 소품까지 깔끔하게 정리되고 내부 벨크로 칸막이로 가스통이나 용기 크기에 맞춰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어요. 십 점 이 밀리미터 두께의 충격 흡수 패딩이 장비 보호까지 책임집니다. 백패커들 사이에선 짐 정리 스트레스가 사라졌다는 극찬도 있었죠. 지금은 시즌 한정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으니 꼼꼼하게 비교하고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알루미늄 호일로 보온 보냉력을 강화한 가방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로 도시락, 음료까지 넉넉하게 담을 수 있고 사용 후엔 칠 센티미터 두께로 콤팩트하게 접혀 수납 부담이 없어요. 감성적인 오렌지 컬러로 피크닉 감성도 살려주는 아이템입니다. 후기에서도 작지만 성능은 확실하다는 반응이 많고 아이스팩과 함께 쓰면 여름철 음식 변질 걱정도 확 줄어듭니다. 지금은 시즌 특가 중이라 놓치면 아쉬울 수 있어요. 작지만 강력한 보냉력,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까지 알리에서 가장 잘 나가는 캠핑 소프트쿨러 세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떤 쿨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